일일구 안심콜 서비스 화면해설 영상. 임산부, 노약자, 장애인 등 국민을 위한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 출산이 임박한 딸과 오십 대 어머니. 엄마, 주위에 아무도 없을 때 진통이 심하면 어떻게 해? 아유, 그러게 말이다. 우리가 없으면 어떡하지? 노부부와 아들.
우리가 갑자기 아프면 어떡하오? 부모님 연락이 없으시네?
엄마와 장애가 있는 아들. 내가 급한 일로 자리를 비우면 어떡하지? 엄마, 위급 상황 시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걱정 마요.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가 있잖아요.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란 임산부, 장애가 있는 분, 고령자 및 독거노인 등에게 위급상황 발생 시 구급대원이 질병 및 특성을 미리 알고 신속하게 출동하여 맞춤형으로 응급처치와 병원 이송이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안심콜 서비스에 등록한 정보를 토대로 일일구 상황실에서 출동 시 미리 준비하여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한 서비스입니다. 또한 등록자의 보호자에게도 등록자가 일일구 신고 접수되었다는 문자 서비스를 통해 보다 빠르게 등록자의 사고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첫 번째, 일일구 안전신고센터 홈페이지 접속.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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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일일구 점 지오 점 케이알. 신청은 대상자 본인, 보호자, 자녀, 사회복지사 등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안내에 따라 개인정보, 병력, 복용약물, 보호자 연락처 등을 입력, 신청하세요. 사용자 본인이 신청할 경우 안심콜 서비스. 다른 사람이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할 경우 대리인 등록. 등록 시 요령 안내. 인터넷을 통한 본인 또는 대리인 등록. 휴대전화 및 일반, 유선전화번호로 등록. 등록자 전화기로 일일구 신고하여야 일일구 상황실 및 일일구 출동대가 사전 등록 정보 활용 가능. 등록된 개인정보는 긴급 구조활동상 참고 정보로 이 정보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음. 병력, 주소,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가 변경되었을 경우 본인 또는 대리인이 홈페이지를 통해 변경 등록 필요. 일일구 안심콜 서비스로 우리 가족 모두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소방청.